이제부터 넥타이 만들겠습니다. 제가 대신 천천히 해줄 테니까 저만 다 따라하세요. 엄마, 엄마가 내 종이 가짜 이렇게 따라해.
아니, 진호 빨리 쳐봐.
와, 와, 진짜 천천히 하다 그렇게 그다음에 또 여기 반을 한번 접고 여기도 반을 한번 접어줍니다. 여기까지 다 됐나요? 됐으면 뒤로 뒤집어주고 이 선 가운데를 줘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또 뒤집어서, 아니 이렇게 한 다음 앞으로 이렇게 한 다음 올리는 건 일 미터 정도 올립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요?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그럼 넥타이 완성! 방법 간단하죠? 네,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